안녕하세요. 얼라이언스의 국왕을 맡고 있는 안두인입니다. 신앙과 빛의 힘으로 아군의 수호신이 되고 죽어가는 이도 구원해내는 사제의 능력에 매료되셨나요? 그렇다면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은 저 안두인이 사제에 대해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죠. 동료들을 위해 안락한 사원에서 나와 전장으로 향한 사제들처럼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었나요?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신앙으로 빛의 힘을 이용하는 사제들에게는 다양한 신의 권능이 주어졌죠. 이러한 권능으로 아군에게 강력한 치유와 보호 기술을 사용하는 역할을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수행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신의 권능, 인내는 모든 아군의 최대 체력을 증가시켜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파티나 공격대에서 사제를 찾을 수밖에 없게 하죠. 또한 신의 권능 보호막은 아군에게 보호막을 걸어 피해를 막아주는 기술입니다. 곤경에 빠진 아군을 보호막으로 살려줄 수도 있죠. 이러한 권능의 힘으로 아군을 쓰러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사제들은 지금도 수많은 전투에 든든한 지원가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빛의 힘을 포기하고 암흑 마법에 주력하여 적에게 엄청난 공포를 심어줄 수도 있는 양면의 색을 가지고 있는 독특한 직업입니다. 이들의 치명적인 암흑 공격은 칠흑 같은 어둠이 되어 적에게 두 번 다시는 전장에 설 수 없는 기억을 선사하죠. 아군을 위해 기꺼이 빛과 어둠이 되어 아제로스의 평화를 지키는 존재들. 네, 그것이 바로 사제입니다. 그렇다면 사제의 세 가지 전문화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죽어서도 아군을 치유하는 신성, 한 줌의 흠집조차 허용하지 않는 수양, 그리고 사악한 어둠 마법의 대가 암흑사제죠. 이 경이로운 빛, 마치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제 가슴에 희망과 기쁨이 차오르는 듯하군요. 빛과 신앙의 힘으로 아군을 치유하는 치유전담 전문화, 신성 전문화입니다. 치유 전담으로 아제로스의 첫 발을 내딛고 싶은 모험가 여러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 안두인이 신성사제를 강력 추천합니다. 신성사제는 모든 치유 전담 전문화 중에서 가장 직관적인 기술 조합을 가지고 있죠. 처음 치유 전담을 선택하더라도 금세 익숙해져 아군의 수호신이 될 수 있답니다. 신성사제의 치유 방식은 빛의 권능류 기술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일 대상의 강력한 치유량을 자랑하는 빛의 권능 평온, 넓은 범위에 다수의 아군을 한 번에 치유해주는 빛의 권능 신성화, 이 두 가지 기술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 아군의 생사가 결정됩니다. 이 두 가지 빛의 권능 기술은 긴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가지지만 다른 치유 기술을 효율적으로 조합하면 재사용 대기 시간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숙련된 신성사제라면 짧은 시간에 엄청난 양의 아군 회복이 가능해지죠. 신성사제가 아군을 치유만 하고 적의 공격에 반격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빛의 권능 응징이라는 주문을 통해 적에게 강력한 피해뿐만 아니라 기절 효과까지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신성사제의 공격 능력을 우습게 보는 상대에게 한 방 먹여줄 수가 있죠. 신성사제의 핵심인 빛의 권능류 주문들을 적재적소에 맞게 사용한다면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치유사가 바로 신성사제입니다. 또한 구원의 영혼이라는 기술을 통해 신성사제는 죽어서도 아군의 수호신이 되어 치유가 가능하답니다. 신앙과 빛의 힘으로 아군의 수호신이 되는 신성 전문화로 아제로스의 첫 발을 내딛어보는 건 어떨까요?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최선의 수비는 공격이다. 공격을 통해 아군을 회복하는 수양 전문화입니다. 수양 전문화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치유 담당 직업을 통틀어 가장 독특한 치유 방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바로 적을 공격하는 만큼 아군을 치유하는 그 특유의 치유 방식 때문입니다. 수양 전문화는 아군에게 속죄 효과를 부여하는데, 이때 적을 공격 주문으로 공격하면 속죄 효과가 있는 모든 아군에게 공격한 만큼 치유 효과가 발동합니다. 공격력이 곧 치유력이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수양사제는 치유 전담 중에서는 독보적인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다른 치유 담당 플레이어들이 치유에만 온 힘을 쏟고 있을 때 수양사제는 치유와 공격을 동시에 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만큼 조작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속죄 효과의 지속시간은 매우 제한적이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미리 예측해서 적절한 타이밍에 넣어주어야만 한답니다. 수양사제의 또 다른 특징은 다양한 보호막 기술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애초에 아군의 체력이 닳지 않게 하거나 매우 적은 체력의 아군도 보호막류 기술을 통해 긴급 구조할 수 있죠. 특히나 수양사제의 필살기인 신의 권능 방벽은 넓은 범위에 다수의 아군을 지켜주는 매우 강력한 보호막이랍니다. 여러분들도 격전의 아제로스 시네마틱 영상에서 그 위력 다들 확인하셨겠죠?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것이 많고 조작이 어렵지만 그만큼 강력한 치유량과 더불어 공격까지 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전문화가 바로 수양사제입니다.
공격과 치유를 동시에 일석이조의 수양 전문화를 선택해 본인의 실력을 마음껏 뽐내보세요. 빛이 날 용서하시길. 내면에 있는 공허의 힘을 받아들이고 광기의 힘을 이용하는 전문화, 암흑사제입니다. 사제의 전문화 중 유일하게 적을 공격하는 데 집중하는 원거리 마법 시전형 딜러죠. 암흑사제만의 독특한 개성은 공허의 힘을 이용하기 때문에 광기라는 암흑사제만의 전용 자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적을 공격하는 주문을 사용하면 점점 차오르게 되는데, 광기를 모아 적에게 강력한 지속 피해를 주는 파멸의 역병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허의 힘에 온전히 몸을 맡겨 새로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공허의 형상 변신도 암흑사제만의 독특한 능력입니다. 공허의 형상에 돌입하게 되면 새로운 기술뿐만이 아니고 공허의 몸을 맡긴 만큼 몸에서 촉수가 돋아나는 등 외형까지 진정한 암흑의 대변자가 되죠. 그림자 원혼 또한 암흑사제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죠. 공격 주문을 사용할 때마다 흡혈의 손길이 걸린 적에게 암흑사제의 분신이 날아가서 공격하는 주문인데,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적에게 잊지 않고 흡혈의 손길 효과를 유지해 주어야 한답니다. 따라서 암흑사제는 쉬지 않고 공격 주문을 사용하며 광기를 채우는 민첩성과 전장을 넓게 보며 적을 하나하나 추적하는 넓은 시야가 필요한 전문화입니다. 내면의 공허의 힘과 하나 되어 쉬지 않고 적을 응징하는 암흑 전문화, 끌리시지 않나요? 어둠 땅에 입성해 성약을 선택한 사제들에게는 각 성약마다 독특한 기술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승천자로 변신해 강력한 광역 공격과 치유가 가능해지는 키리안의 승천자의 은혜, 적의 현실을 조작해 적의 치유를 흡수하고 공격을 반사시키는 벤티르의 정신 조작, 부정한 회오리로 강력한 암흑에너지를 폭발시켜 주변의 적을 공격하고 아군을 치유하는 강령군주, 요정 수호자를 소환해 각종 주문을 강화시키는 나이트페이의 페이 수호자, 각자 개성이 넘치는 4개의 성약. 모험가 여러분은 어떤 성약을 선택하실 건가요? 신앙과 공허의 비밀에 대해서 파헤쳐 나갈 어둠 땅을 신앙과 공허의 힘을 이용하는 사제로 모험한다면 어떨까요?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